싸가지 준석이가 대선 패배 승복을 하기는 했는데 단일화 책임 같은 알맹이가 전혀 없어 좀 찝찝했어.
이번 대통령 선거 정말 치열했고 무엇보다도 육 개월간의 탄핵 계엄 이후의 과정 속에서 많은 국민들께서 힘들어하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 혼란이 종식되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도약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번 선거 과정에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주신 우리 개혁신당 당원들과 지지자 여러분, 그리고 사랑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고 어, 이 선거의 결과 그리고 책임은 모든 것이 저의 몫입니다. 무엇보다도 이번 선거 과정에서 어, 저희가 또 잘했던 것과 못했던 것들이 있을 텐데 잘 분석해서 정확히 일 년 뒤로 다가온 지방선거에서 또 저희 개혁신당이 한 단계 약진할 수 있기를 저희는 기대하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어, 이번 선거를 통해서 개혁신당은 어, 총선과 대통령 선거를 완벽하게 완주해낸 그런 정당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더 당의 역량을 키워서 어, 국민들께 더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Yeah.